뱀파이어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빛을 무서워하고 마늘을 싫어하고 십자가에 극도의 경기를 일으키며 결정적으로 사랑 피를 원한다. 그 뱀파이어가 내 일상 속에 들어온다. 웹툰 한입만입니다. 주인공 도상구는 이때까지만 해도 아무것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평범한 대학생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처절한 삶을 살아가는 대학생이 알바 끝나고 알바 밤샘 일하고 또 등교 악착 같은 누구보다 성실한 요즘 시대에 보기 힘든 건실한 청년이기도 하죠. 사장님, 응, 왜? 오늘 대기 뜬 거 가져가도 됩니까? 먹어, 다 먹어, 마음껏 먹어. 야호, 감사합니다. 세계에 환호성을 지른 철저하게 아끼고 악착같이 알바를 하는 거 보면 주인공 도상구에게 말 못할 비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간만에 개인 시간도 생겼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나와봤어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우리 캣닙들이 댓글로 많이들 요청했던
이름이 고영이고 팬들을 캣닙이라고 한 걸 보아 정말 고양이에서 왔나 보군요. 살짝 올라간 눈꼬리에 큰 눈, 갸름한 얼굴이 정말 고영이에게 딱 어울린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도상구에게 고영이는 탐탁지 않은 첫인상인데요. 이야, 팔자 좋네. 누구는 등록금 번다고 알바 세 개씩 뛰면서 똥 싸는데 누구는 학교에 이름만 띠 걸어두고 너튜브나 찍고 놀아도 미팅, 엠티오 그딴 거 생각할 여유 없는데요. 출석 부를게요. 표승환, 네. 안중백, 냉. 도상구, 네. 주인공 도상구가 친구는 잘 둔 것 같습니다. 힘들지만 악착같이 살아가는 도상구를 응원하는 친구. 하지만 안쓰러운 마음 더 크죠. 야, 암튼 너 내일 개강 파티는 올 수 있지? 개티? 미친나. 내가 그런 데 갈 시간이 어딨노? 결국 오늘도 이십사 시간이 꼬박 지나서 집에 가는 주인공 도상구. 하지만 집에 가는 길목에서 갑작스럽게 고영이 맞닥뜨립니다.
훨씬 더 달짝지근하고 몇 배는 더 향기롭고 어떤 맛인지 궁금하게 만드는.
그래서 그게 뭔데? 뭔가 묘하게 수위를 줄타기하는 네이버입니다.
말도 안 돼. 진짜 너무 맛있다.
그날이 나름 평범했던 내 일상은 다 엉망이 됐다. 처음엔 그림체가 예뻐서 보게 됐어요. 처음 보는 상대에게 키스를 한다는 것도 말도 안 되는데 그냥 냅다 흐르는 코피를 핥아 먹는다? 실제로 본다면 말도 안 되고 놀라 뒤집어질 노릇이죠. 그래서 뭔가 더 상상력을 자극했달까요? 뱀파이어 웹툰만의 쿠세도 있긴 하지만 예상했던 범주를 벗어나는 톡톡 튀는 매력 때문에 특별함을 느꼈던 웹툰입니다. 호감으로 시작된 관계가 아니라 한 사람은 식욕으로, 한 사람은 일방적으로 흡혈을 당한 피해자로 만나긴 했지만 앞으로 어떻게 두 사람의 관계가 또 흘러가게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이미 오십 화 정도 연재 중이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셔도 괜찮을 듯 하네요. 네이버 화요 웹툰 이한솔 작가님의 판타지 로맨스 웹툰 할인맛 추천드리면서 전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보조대 부탁드리면서 전이만 물러갑니다. 웹바!
비행기가 추락을 해도 총을 맞아도 본캐가 없어져도 심지어 죽어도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흔하지만 뻔하게 영화 속 웹툰 속에서 등장하는 클리셰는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심지어 죽는다 할지라도 과거로 가거나 아바타를 만들어서라도 결국은 살려내고야 말죠. 그게 주인공의 본분이니까요.
하지만 이 웹툰은 참 이상합니다. 처음부터 주인공을 죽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죽었는지 재차 확인 사살, 차 백 대가 주인공 위로 지나갑니다.
어젯밤부터 내 위를 지나간 차량의 수다. 역시 난 죽었나 보다.
개소리 집어쳐!
이 웹툰은 그 뻔한 클리셰를 깨고 주인공을 죽이는 것부터가 다른 웹툰과는 클래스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이 년 전 이 웹툰을 친한 형으로부터 추천받았을 때 처음엔 특유의 액션 그림체가 잘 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몇 화 보다가 그만둬야 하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처음 그 미묘한 임계점을 넘어서고 난 이후론 이런 웹툰은 더 이상 없다는 것을 확신하게 됐죠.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
주인공 장광남은 생각보다 자신의 죽음을 담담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쁘지 않다는 건 이 저승 세계에서의 파란만장한 생활을 기대하게 만들죠. 헬퍼는 주인공이 현 시점 저승세계와 장광남의 크루 킬베로스의 이야기를 번갈아가며 그립니다. 그리고 이 웹툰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이 검은 팔찌입니다. 전체가 검은색이고 하얀색 얇은 띠가 그려져 있죠. 전체적인 설명은 스포가 될 것 같아서 생략합니다만 저 하얀색 띠와 숫자를 주목해야 합니다. 결국 이 팔찌 때문에 이미 죽은 저승세계에서도 또 한 번 죽이고 죽는 살육전이 펼쳐지게 되죠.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내가 죽을 수 있지? 난 절대 안 죽을 것 같았는데.
딱 봐도 운동을 많이 했을 것 같은 떡 벌어진 어깨와 건장한 체구에 허리까지 오는 긴 장발, 턱에 샤프심처럼 박혀있는 수염이 인상적이죠? 주인공 장광남은 오토바이를 타다가 트럭에 치여 사망하고 맙니다. 장광남은 오토바이로 담을 탈 정도로 엄청난 바이크 스킬의 소유자입니다. 그런데 트럭과 정면 충돌로 죽는다? 뭔가 초반부터 구린 냄새가 진동을 하죠.
그럼 그때 그 큰 트럭을 왜 못 봤지? 운전수는 뭘 한 거야? 조른겨? 데리러 올 테니 끝나면 기다리고 있어. 재화. 어? 뭐야?
오늘 소개해드린 헬퍼는 이미 시즌 일은 백팔십팔 화로 완결이 났습니다. 현재 시즌 이 킬베로스는 삼백사십일 화로 연재 중이며 시즌 쓰리까지 계획이 되어 있죠. 헬퍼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등장인물들이 치밀하게 얽혀 있다는 거죠. 장광남과 킬베로스, 구사회, 장득춘, 박병준, 그리고 저승에서 만나는 친구 세세까지. 이외에도 정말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고 그 중에는 성경이나 신화에서 등장한 인물들도 섞여 있어서 무언가 신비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극중에서 무수히 많은 떡밥들이 쏟아지고 시즌 이에서는 아직도 그 떡밥을 회수 중이기 때문에 바짝 긴장하고 읽어야 합니다. 액션을 넘어선 폭력물을 싫어하는 분들에게 힘든 순간들이 몇 번 등장하지만 저는 감안하시고라도 꼭 봐야 하는 필독 웹툰이라 생각합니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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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기억하마.
헬퍼 속 다양한 명대사가 쏠쏠하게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시즌이는 십구 세 미만 관람 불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더욱 과감한 전개가 된다는 점만 참고해주시면 되겠네요. 헬퍼, 지옥에서 구하다, 저승과 이승을 넘나드는 액션 판타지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갑니다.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웹바!
까꿍.
깨고 싶지 않은 꿈을 꾼 적이 있으신가요? 보통 꿈속에서는 하늘을 날기도 하고 내가 싫어하는 직장 상사를 패주기도 하고 좋아하는 이성과 사랑을 나누기도 합니다. 물론 꿈속 수위에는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모두 꿈 원작자의 상상력에 근간해서 말도 안 되는 꿈속 세계가 펼쳐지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인셉션인데 꿈속과 현실 세계를 넘나드는 아주 심오하고도 철저한 계산적인 설계가 정말이지 완벽한 영화였습니다.
나타나주세요 웹툰은 인셉션 같은 거대한 스케일이 있는 건 아니지만 꿈을 다룬 소재라는 점에서 전 아주 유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야, 김지용, 너 진짜 혼자 갈 수 있겠냐? 데려다 준다고 할 때 그냥 곱게 가지. 존나 취한 것 같은데.
친한 대학 친구들과 시원하게 달리고 온 주인공 김지용. 꽤 잘 마신다고 자부하지만 오늘따라 술이 잘 안 받습니다. 친구들의 말을 보아하니 김지용의 주사는 안 취한 척인 것 같네요. 주변에 이런 친구들이 꽤 피곤합니다. 안 취해서 제일 신경 안 쓰고 있다가 나중에 시체처럼 늘어져서 가장 개고생을 하게 만드는 주범이죠. 하지만 주인공은 혼자서 걸어갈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딱 오 분만 눈 감고 있을까? 야, 그건 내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그거 안 돼.
잠깐 잠에 들었나? 잠에서 깬 건가? 비몽사몽한 주인공 앞으로 의문의 여성 한 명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 저기요.
김지용은 처음 본 여성입니다. 하지만 심장이 얘기해주고 있죠. 이 사람은 내 여자야.
야, 이 금사빠야. 혹시 불 있어요?
담배 피는 여자 개멋있어.
정지혜는 처음 보는 김지용에게 불을 빌립니다. 얼굴을 봐도 일탈이라곤 할 것 같지 않은 순둥순둥한 얼굴이 담배 연기 맡아보지도 않았을 것 같죠? 역시 라이터는 없습니다. 하지만 김지용은 말도 안 되는 개드립을 시전합니다.
활활 타오르는 제 마음은 있는데 그건 어떠신지.
형 세대는 몰라도 엠지 세대 그건 안 돼.
근데 웹툰은 웹툰인가요? 뭔가 이 작업이 먹힙니다. 다 이게 얼굴이 잘생겨서 그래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잘생긴 얼굴로 드립을 날리면 뭔들.
그, 근데 진짜 예쁘시다. 완전 내 이상형. 그, 근데 난 약간 남자다운 타입 아닌가? 알고 보면 나 귀여운 타입?
혼자서 마음속으로 북치고 장구치고. 하지만 누가 봐도 김지용은 정지혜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혹시나 내가 벤치에서 자는 모습을 들키지 않았겠지라는 걱정과 동시에
잠은 집에 가서 자야죠.
아씨, 망했다.
다음날 아침 벤치에서 어젯밤 그대로 잠에서 깨어난 김지용. 사실 주인공이 느끼기엔 방금 그녀를 보고 온 것 같은데 현실은 아침입니다. 담배를 피지 않지만 편의점에서 야심차게 라이터도 하나 사서 주머니에 넣고 사 학년 회화과 정지혜라는 정보만 가지고 수소문하기 시작하죠. 마침 학교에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는 같은 과 육 년 휴학 중인 김곤대가 있습니다.
이 새끼는 이름도 꼰대야.
아, 혹시 걔 말하는 건가? 머리 까맣고 길고 예쁘게 생긴 애 일류학부.
와, 맞아요. 까만 머리 엄청 예쁘고.
이 년 전에 자살한?
저도 처음에는 잔잔한 로맨스 웹툰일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일 화 마지막 컷을 보고 충격. 댓글도 다들 마지막 컷 보고 소름 돋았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죠. 꿈속에서 만난 이 년 전 자살한 정지혜. 현실 세계엔 없는 그녀를 꿈속에선 이 년 전으로 돌아가 만날 수 있다? 주인공 김지용이 정지혜를 만나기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치는 모습들과 죽은 그녀를 살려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달콤살벌한 로맨스 웹툰입니다. 소개에도 나와있듯이 달달하게만 웹툰은 절대 아닙니다. 전 살벌한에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충격과 반전, 공포, 악에 바치는 다양한 수식어들이 너무도 잘 어울리는 웹툰. 개인적으로 드라마화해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웹툰이어서 다음번에 가상 캐스팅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옵니다. 웹바.
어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여러분은 운명을 믿으시나요? 운명의 상대가 나타나 사랑을 하게 될 것이라는 달콤한 얘기를 넘어서 만약 내가 걸어야 할 운명이 정해져 있다면, 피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은 정해진 나의 운명의 굴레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면, 그래도 주어진 삶을 변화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포기하고 순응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관상, 사주, 별자리, 타로, 요즘은 먼 미래부터 가까운 미래까지 혹은 그동안 살아온 과거에 대해서도 주변에서 쉽게 운명을 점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에 대해 믿고 말고는 개인의 차지만 말이죠. 저도 이러한 운명학들을 좋아합니다. 말도 안 되는 미신이라고 생각된다기보다 오랜 세월을 많은 이들이 살아가면서 기록한 통계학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인생의 중요한 순간이나 심적으로 힘들 때 끌어당김의 법칙처럼 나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구석이라고 생각될 때도 있긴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스님이 한 집을 방문하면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미천한 중입니다. 죄송하지만 시주 좀 받을 수 있겠습니까?
스님이 첫 인사도 여느 집을 방문하면서 시주를 구하는 것과 다를 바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집안의 형편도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식은 밥하고 나물밖에 없는데 비빔밥이라도 자실래예?
아이고, 그 정도면 진수성찬입니다.
하면 좀에만 기다리시소.
주인공 영호는 태어나서 처음 스님을 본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많습니다.
스님이 뭐고?
부처를 따르는 사람이지.
예의에 어긋난 행동으로 스님을 곤란하게 만들었나 싶었지만 천방지축 어린아이로 여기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영혼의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니 무언가 할 얘기가 떠오르죠.
영훈이 관상을 보니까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혹시 사주를 알 수 있을까요?
잠시 생각에 잠긴 듯한 스님은 말문을 여는데,
혹시 보살님께서 영훈이 친어머니가 맞습니까?
엄마야.
알려준 것이라곤 태어난 날과 시가 적힌 종이 한 장이었는데 관상과 사주만으로 놀랄 정도로 정확하게 친모가 아님을 밝혀낸 스님입니다.
아이의 사주를 보니 초년에 부모가 두 번 바뀔 팔자였습니다. 그런데 보살님의 관상은 중년이 어렵긴 해도 자식을 잃을 운은 없다고 봤습니다.
자초지종은 이랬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언니 한 명이 아들이 무당이 돼야 한다고 울면서 찾아왔다는 거죠. 갓난 아이를 키우는 것이 당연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알고 거절했지만 그러면 둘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극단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영혼이 친모 때문에 결국 마지못해 승낙을 하고 맙니다. 하지만 스님의 말에 의하면 주인공 영혼의 팔자는 그야말로 드세고도 드셉니다.
세상에 원망이 많고 욕심이 과한 팔자가 잘못되면 사기꾼이 되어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할 팔자지요. 특히 귀문관살이 아주 강하니 점쟁이가 되면 그 신통함이 이루 말할 수 없고
남편의 사업도 망해가고 가세가 기울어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여인은 이미 세상을 등질 결심까지도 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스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 더 충격입니다.
아이를 제게 주십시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중이 될 팔자가 아니니 절에 데리고 가서 성년이 될 때까지 거두어서 가르치겠다는 거죠. 시주를 받았으니 하는 보은이라고 치기엔 스님도 아주 큰 결심을 하신 듯합니다. 여인도 재복이 없는 팔자가 아니기 때문에 영혼을 스님에게 보내고 나면 다시 재혼이 들어올 것이라고 하는 말까지 듣게 됩니다. 스님의 제안이 달콤할 수밖에 없었죠. 내 엄마가 친엄마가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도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당장 집을 떠나서 처음 보는 스님을 따라 나서는 영혼. 영혼은 스스로의 운명을 어떻게 개척해 나가게 될까요?
저도 정말 많은 웹툰을 봤습니다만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소재라 처음부터 아주 신선함을 느꼈습니다. 관상이라는 소재는 영화 속에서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소재지만 관상을 넘어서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갖게 되는 고유의 사주팔자와 기운을 통해 앞으로 주인공이 다양한 에피소드를 헤쳐나간다? 발상이 참으로 재미있었습니다. 자신의 사주팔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머니의 곁을 떠나서 속세를 등진 일곱 살 영훈. 프롤로그를 지나 일 화부터는 절에 귀의하게 된 영혼이 이십오 년 후 절을 하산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들입니다. 특히나 영혼의 능력 중에서 주목할 만한 점이 사람의 손을 잡으면 태어난 시각과 사주, 관상을 꿰뚫을 수 있다는 것인데 맨몸으로 하산했지만 이 능력을 통해서 힘든 역경을 잘 헤쳐나가게 되죠. 그리고 영혼이 배운 명리학의 근간에서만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절에서 생활하면서 얻은 다양한 처세술과 직설적인 화법들은 보는 내내 통쾌함을 주기도 합니다. 이미 드라마 판권 계약까지 마친 작품이라고 하니 시나리오만큼은 믿고 오셔도 되고요. 현재 삼십이 화까지 연재가 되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내용이 먼저 궁금하신 분은 웹소설로도 완결이 난 작품이니 먼저 달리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듯합니다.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옵니다. 웹바. 사무치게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 왜 첫사랑에게 과감하게 고백하지 못했나 하는 사랑에 대한 후회, 마음의 상처가 되기 전에 누군가에게 속 시원하게 할 말 다 할 거라는 후회, 그때 그 땅을 살 걸 하는 투자의 후회, 특히나 비트코인 아쉬워도 별 수 없죠.
아, 안 돼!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깐요. 최근 웹툰의 트렌드를 보면 회귀물들이 엄청나게 주를 이룹니다. 컨셉은 다양하죠. 어렸을 적으로 돌아간다거나 누군가 다른 사람의 몸을 빌려서 환생해서 레벨 영부터 시작한다거나 회귀하는 시점과 누구의 몸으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웹툰의 방향은 천차만별로 바뀌기 때문에 비슷한 듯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웹툰 상남자도 회귀물입니다. 현재 주인공 한유현은 그 누구보다도 가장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샐러리맨 출신으로 사십 대에 부사장을 거쳐서 사장직까지 오르게 되죠. 하지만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철저하게 계산적으로 살아온 그에게 가족이나 친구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가장 축하받아야 할 사장직으로 진급하는 날 아내로부터 이혼 통보를 받고 아꼈던 동료이자 동기인 권세중이 주인공이 주도했던 구조조정의 여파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건은 동기 권세중의 장례식장에 다녀오며 일어납니다. 이곳 장례식장에서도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수군대는 것을 직접 듣긴 했지만 너무나도 사실이기 때문에 이렇다 할 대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로 한복판에서 죽었던 동기 권세중을 목격합니다.
권세중? 그럴리가. 넌 죽었어!
맞습니다. 권세중은 죽었습니다. 지금 그의 장례식장을 다녀오는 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한유현이 본 건 무엇일까요? 귀신일까요? 주인공 홀린 듯 권세중으로 보이는 형체를 쫓아 차를 버리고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난데없이 멋진 바를 발견하게 됩니다. 재미있었던 건 배댓에서 한 독자분이 도로 한복판에 차를 두고 온 것 자체가 상남자 아니냐고.
죽었던 권세중을 따라 들어온 바였지만 이 장소는 허구가 아니라 실제 바텐더도 있는 걸 보니 정말 현실이 맞긴 하군요.
어서오세요. 독한 걸로 채워주세요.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왜 다들 날 원망하며 떠나죠? 왜 다들 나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죠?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조심스레 술을 따르던 바텐더가 그에게 말합니다.
바꿀 수 있다면 바꾸시겠습니까? 후회되는 삶 하나하나를 말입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건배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순간만큼은 주인공 한유현은 진심입니다. 극중에서 나오는 한성전자는 대한민국 일 등 대기업입니다. 가장 높은 수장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축하받고 응원을 받아야 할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주변에는 아무도 남는 사람이 없다라 허탈하고 허무할 수밖에 없겠죠.
응? 자, 자, 잠깐, 시야가 흐려져.
나? 이, 이게 나라고?
본인의 외모에 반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봐도 파릇파릇한 이십 대의 얼굴, 언제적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 구형 폴더폰. 휴대폰을 보니 이천칠 년도라고 뜨는 것을 보아 한성전자에 입사한 그 해가 맞긴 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자신에게 권세중의 부고 소식을 전했던 선배 김영길도 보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십 년은 젊어진 모습의 김영길입니다. 과연 한유현은 커리어를 위해선 가족과 친구마저 버릴 수 있었던 본인의 업보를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뒤틀려버린 관계의 사람들과 처음부터 좋은 인연으로 시작해 나갈 수 있을까요? 전 어릴 적 백투더퓨처라는 영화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영화 속에선 내가 원하는 순간에 과거나 미래로 타임머신만 타면 어디든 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타임루프물의 클리셰는 사소한 한 가지를 건드려도 이것이 큰 폭풍이 돼서 내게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많은 독자들이 이 웹툰을 보고 비트코인을 사라, 땅을 사라, 돈 벌면 장땡이다 이런 의견들도 주셨지만 주인공 한유현은 전생에도 돈이 없진 않았습니다. 도시 한복판에 전망이 보이는 큰 건물에 산다는 건 금전적으로도 충분히 여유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죠. 관계의 회복, 그리고 이젠 회사의 개처럼 살진 않겠다, 자신을 그렇게 만든 누군가에게 한방 시원하게 먹여주겠다 정도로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극중 몰입도를 올려주는 이유가 이름은 어쩔 수 없이 바꿨었지만 현실 고증이 너무나 잘 돼 있다는 거죠. 극중에 등장하는 일, 이 위 대기업 전자 한성과 일성, 현재 엘지와 삼성으로 보는 것이 맞고요. 웹소설 원작자님이 실제 엘지 디스플레이에 근무하셨다고 해서 더 몰입감을 줍니다. 현재 백이십삼 화까지 진행 중이라 지금 당장 시작해도 꽤 재밌게 며칠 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화가 곧 된다는 소식도 들려오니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재벌집보다 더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좀 좋은 드라마 만들어주세요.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옵니다. 웹바.
까꿍.
스무 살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다고 할 겁니다. 대학 시절 더 실컷 놀기도 하고 배낭여행도 다녀보고 싶고 연애나 미팅도 하고 싶고 그리고 군대도 또 가고 싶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맞습니다. 스무 살로 돌아가게 되면 꼭 거쳐가야 할 건장한 대한민국 국민 남성이라면 모두가 국방의 의무를 가집니다. 아직은 분단된 조국인 우리나라를 수호하기 위해서 보통 스무 살, 스물한 살 남성은 모두 입대를 하게 되죠. 이것 때문이라도 절대 못 돌아가겠죠? 십억을 줘도 못 돌아가겠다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음, 십억이면 괜찮을지도.
뷰티풀 군바리는 이름에서도 언뜻 짐작이 되시겠지만 예쁜 군바리죠. 멋진 군바리는 그래도 드라마 속에서 가끔 보긴 했는데 예쁜 군바리? 네, 맞습니다. 이 웹툰 속에선 대한민국 국민은 이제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군대를 갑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초 정부는 여자도 병역의 의무를 져야 한다는 법안이 통과됩니다. 인구수 감소와 나날이 높아지는 주변국 위협으로 국가 안보를 위한 결정이었죠. 수많은 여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법안은 결국 시행되고 맙니다.
장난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나 치유돼요.
티비에선 여자 연예인들이 군대를 체험하는 예능들이 늘 나왔으며 티비 토론회에선 남성 여성 군대 문제가 단골 주제였습니다.
막말로 우리 여성은 아기도 낳아야 하고 군대도 가야 되고 더군다나 이 일도 해야 되는데 당연히 군 가산점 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요.
<laughs> 주인공 정수아도 역시 올 것이 오고 맙니다. 입영 통지서를 받고 간 신검 현장.
축하합니다. 현역 일 기.
웹마도 현역 일 급으로 육군 포병으로 만기 제대했습니다.
라떼는 군대가
바로 가는 것도 아닌데 뭘 벌써 걱정이야.
오빠 갔다 와서 부럽다. 어때? 갈만해? 하여간 저놈의 입만 열면 냅둬. 근데 너 해병대 괜찮겠냐? 아빠가 한 번 가는 거 빡센데 가래. 난 거기 가야 철든데나 어쩐데나. 뭐 가봤자 다 사람 사는데 아니겠냐? 하, 난 그냥 육군 가야겠지?
주인공 정수아의 친구는 이미 해병대로 마음을 굳혔나 보군요. 아직 수아는 어딜 가야 할지 결정을 못했나 봅니다. 아마 남들 다 가는 육군을 가게 되겠죠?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고 집으로 귀가하던 중 수아에게 한 괴한이 접근합니다.
까꾸.
야, 이 미친 변태 새끼야!
뭐, 뭐야?
이 짬통에 익사시켜버릴 새끼야! 너 딱 걸렸다!
역가로 홍마 종탁 부탁드립니다.
넌 살아서 집에 못 간다!
에이씨.
수아에게 하늘이 내려준 구세주가 등장했네요. 주변을 순찰 중이던 의경 언니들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괴한에게서 탈출을 하고 안전하게 집으로 갈 수 있었죠.
짧은 대화를 통해 그녀들이 군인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그때 나에겐 그들이 히어로였고 군인이 돼야만 한다면 그녀들처럼 되고 싶었다. 그럼 이것도 군인의 한 종류였구나. <laughs> 의경은 군인과 반대로 주로 도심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으며 경찰을 도와 시민의 안전과 치안 업무를 보조하는 게 주 업무였다. 이천육 년 칠월 십삼 일 이제 내 국방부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했다.
이천십오 년 연재를 시작해서 벌써 삼백육십오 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여자도 군대에 간다면? 이라는 발상에서 출발한 다소 논란이 있을 수 있는 소재긴 하죠. 웹마도 공육 년도 군번이긴 하지만 아무리 군대가 좋아졌다고 한들 군대는 어쩔 수 없이 군대입니다. 총포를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군기와 규율이 필요하다는 것에는 이견을 제시할 수 없지만 상대를 괴롭히기만을 위한 불필요한 가혹행위, 구타는 무조건 없어져야 되죠.
뷰티풀 군바리 내에서의 의경 군생활은 너무나 가혹하기 그지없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을 후임 뺨을 올려붙이는 것은 약과에 가깝죠. 보다 보면 주먹을 불끈 쥘 만큼 참기 힘든 순간들도 있긴 합니다. 그만큼 병영생활이 더 좋아지고 개선되었으면 하는 서리 글 작가님의 바람이 담겨 있는 거겠죠? 그리고 가지고 온 일 화에서는 그림 작가이신 윤성원 작가님의 그림체가 반의 반의 반도 표현을 못했습니다. 초반부에는 귀여운 느낌이 강조되었다면 후반부로 갈수록 성숙한 느낌의 그림체가 보는 독자들을 설레게 합니다. 연재한 지 팔 년차, 이제 수경이 든 정수와 점점 끝을 향해 달리고 있는 뷰티풀 군바리. 주말 정도에 편의 시간 잡고 여유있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정주행하기 너무 좋은 웹툰입니다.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웹바! 현생의 기억을 잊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환생으로 가는 길, 혹은 기억은 가지되 지금과는 다른 존재로 태어나지만 자신이 아끼는 사람 곁에 남아 있을 수 있는 길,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린 때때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곤 합니다. 그리고 정말 죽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 무언가 엄청 힘들 때도 습관처럼 죽을 것 같아, 죽을 만큼 힘들다 라고 하죠. 정말 나의 생명이 다할 때 이번 생은 잘 살았다 하고 미련 없이 떠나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것이 아닌, 명이 다하기도 전에 나를 시기하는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한다면, 한이 사무쳐 어떻게든 다시 살아나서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해야겠다면 어떤 존재로든지 다시 사는 방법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주인공 이유신은 누가 봐도 부러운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한 기업의 대표라는 타이틀, 멋진 차, 야경이 끝내주는 집, 운전기사까지. 하지만 그에게 이미 가족은 사치에 불과하죠. 바쁜 회사 일에 치여서 항상 뒷전, 이미 집에 못 들어간 지도 며칠이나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이 딸아이 생일인 걸 아내의 톡을 보고 알았지만 역시나 업무가 우선이죠. 그리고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내는 이유가 다 있었군요. 나이가 적든 많든 부하 직원에게도 날카로운 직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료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료만 열심히 준비하셨나봐요. 실적은 계속 개판이던데. 여러분 말고도 일할 사람은 많습니다. 자리 지키고 싶으시면 더 열심히 하셔야 할 거예요.
이렇게 살아와서 젊은 나이에 대표직에 오를 수 있었던 걸까요? 일벌레처럼 살아가는 주인공의 삶이 한없이 차가워 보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브레이크를 밟을 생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딸아이 생일에 조금이라도 신경은 쓰이는 것 같죠? 못 들어간다고 답장은 했지만 딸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사러 근처 백화점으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때!
왜 이러시는 겁니까, 강 회장님? 아, 근데 말이야, 이렇게 다 갖고 나니까 되려 겁이 나더군. 자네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어. 밖으로 나가선 안 될 비밀들을 가득 채운 폭탄과도 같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주인공 이유신과 강 회장은 이미 십육 년을 알고 지낸 사이죠. 첩의 자식인 강 회장이 사성그룹 회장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도 똑똑한 이유신의 서포터 때문이었던 거죠. 하지만 사냥을 모두 끝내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고 나니 자신을 위해 피를 묻힌 사냥개가 신경이 쓰였나 보군요. 유신은 야구방망이에 뒤통수를 맞고 다리에는 체중보다 훨씬 무거운 시멘트 추를 매달고 호수 밑으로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이미 몸에는 힘이 들어가지도 않고 다리에 묶인 시멘트 추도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이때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하시겠습니까? 뭐야, 환청이라도 들리나?
선택하세요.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하시겠습니까? 좋습니다. 당신이 다시 태어나고 싶은 종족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이건 물고기잖아. 좀 다른 선택지는 없어?
제한 시간 초과. 의식을 잃기 전에 임의로 선택하겠습니다. 대표 이유신, 배스로 환생. 주인공 이유신은 물고기의 몸으로 자신을 죽인 강 회장에게 복수할 수 있을까요? 자신이 돌아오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아내와 딸에게 본래의 모습으로 다시 찾아갈 수 있을까요? 전 마지막 컷이 충격적이면서도 재미있었습니다. 보통 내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회귀물이나 다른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흔히 등장하는 웹툰 소재인데 물고기로 환생하다니 앞으로 예측되지 않는 포인트네요. 인간 세상에서도 강자와 약자가 존재하지만 호수, 즉 자연의 세계는 그야말로 약육강식, 약자는 도태되는 걸 떠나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이제 막 갓 태어난 치어의 몸으로 이유신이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주인공 유신이 다양한 호수 속 생물들과 대립을 펼치는 과정들, 게임 캐릭터가 레벨업하는 것처럼 흥미를 끕니다. 뻔하지 않은 특별한 환생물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내일 또 웹마는 재미있는 웹툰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웹바!